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해볼 탈맵은요, 이름 그대로 탈맵 한번 플레이 보죠. 순간 말이 꼬임. 바로 옆에 엔드가 있음. 스토리 탈맵 아닐 수도. 룰 블록도 시정 기체천 no. 여긴 어디지? 젠장 막혀있잖아. 근데 계단 형식으로 점프맵이? 뭐니? 짱신네. 너무 쉽군. 어디를 가는 거냐? 누구삼? 나다. 나다? 나가 누군데? 내 이름이 나다라고! 이름이 나다? 푹? 나다. 근데 어디를 가는 거지? 여기를 탈출하라. 여기를 탈출한다고? 여기를 탈출할 사람은 한 명도 없다. 한 명이 생기게 하면 되지. 밤으로 만듭시다. 주무세요. 카레가 있음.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한 명이 생기게 하면 되지. 띵, 보양장치 실행. 뭐지? 어서 탈출해야겠어. 이건 탈출맵 중에 오지는 바로 그거 점프맵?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휴, 살았네. 근데 바닥 색깔이 바뀌었잖아. 그러게. 으아! 무슨 소리지? 누군가의 비명소리야. 계단이! 먼저 자고. 1, 2. 0. 이걸 누가 못합니까? 오케이. 으악, 떨어질 뻔. 진짜로 떨어지면 마크 저거. 응? 또 바닥 색깔이? 이거 무슨 냄새지? 나다. 응? 뭔 냄새? 쿵쿵. 나다. 아, 이거 립스틱 냄새야. 립스틱? 너 여자임? 나 남자거든? 이 냄새 어디에서 나는 거야? 바닥은 또 왜 이래?
이 냄새 바닥에서 나는 거야. 네? 바닥에 머리 박고 크크. 진짜다. 점프. 왕장치 발동. 다시 한번 자주세요. 세이브가 맞네. 이거 꽤 길더라고요. 한번 맵을 테스트해보니까. 살짝만 테스트해봤죠, 솔직히. 주인공. 인. 드디어 나옴. 전설의 탈출맵 점프맵. 아까도 나왔어요. 죽임. 죽임. 실해버렸어. 그럼 올라가 줍시다. 어허. 어차피 세이브 했으니까 괜찮아요. 헤헤. 점프맵. 오케이. 오니. 오케이. 게임 방송 오랜만. 이렇게. 그리고 보니 바닥 색깔 또 변한 돌돌. 오니? 이게 무슨 블럭이었지? 양모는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이 사람, 나다. 오노. 왜 그래? 나다. 도라에몽. 안녕, 난 도라에몽이야. 친구 아들, 할아버지를 도와주러 왔어요. 니네 할아버지 노진구 아님? 나 노진구 아님. 친구 아들 맞을걸? 야, 도라에몽, 제대로 온 거 맞음? 아하, 우리가 100년 전으로 온 키키. 친구 아들, 응. 번장치 발동. 저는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욕을 하지 않습니다. 원래 안 하는 거고요. 일어났어요. 나다, 어서 가자. 또 바닥 색깔 바뀌. 응? 응. 훗, 오케이. 아니, 두 칸 점프를 못하다니. 아니, 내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난 세 칸 점프도 한다고. 할 수 있어? 랜드야! 침착해. 오케이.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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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자 코너 돌아주고.
이제 스토리 시작. 밤으로 바꾸고 잡시다. 세이브는 마크의 기본이죠. 네. 초콜릿. 어딨어? 벌써 보온전지 발동? 앞쪽에서. 아니, 내가 먹어서 그래. 아니, 내가 먹었어. 아. 자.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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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미안해. 뭐야, 이거. 아이야. 오케이. 다시 올라가주는 센스. 아. 어, 음. 올라올 거면 여기서 점프맵 만들던가. 아니, 여기서 그냥 점프하면 되는데. 스토리 시작. 또 바닥 색깔 바뀔 것 같은데. 너 어딨어? 아닌데? 아까 또 그랬죠? 아니, 안 바꿨는데? 점점점점. 설마 아까 떨어지면서 다른 데로? 나다의 시점. 머리야. 주인공 인공아. 인공이 어딨지? 인공이는 당신을 버리고 갔습니다. 당신은 누구죠? 저는 오로라입니다. 노로라? 오로라, no no. 오로라. 아, 오로라. 제작자, 노로라가 뭐니? 나다. 오로라, 나다. 점점점점. 제작자 미안. 근데 인공이가 저를 버렸다니요. 정말이에요? 오로라, 네. 이 자식. 좁혀줘야 되나? 아. 나다. 너 이 자식 날 버리고 가? 미안. 주인공은 아까 자신을 버리고 온 걸 깨달음. 나다, 내가 너의 여친인데. 극혐. 미안, 잠만. 너가 나의 여친? 롤리. 사실 나 여자였고 나다가 아니라 롤리야. 잠깐만. 롤리? 내 머리가, 내 머리가, 내 머리가, 내 머리가, 내 머리가 된 것 같아. <laughs> 어쨌든 그 이제야죠. 근데 저 부처녀는 누구? 전화해보네. 아. 아니, 방송을 하는데 왜 이렇게 욕이 많이 나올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로라야, 잠만 너 얼굴이 진짜 여자! 내 매력에 빠졌군. 이제 쇼타임이다.
이거 진짜 이거. 이걸, 아우, 씨. 뭐냐, 이건. 아우, 오이야. 내 매력이 빠졌군. 이제 쇼타임이다. 스크린샷 찍기. 아니, 나가버렸다니. 죄송합니다. 벌써 9분이네? 빠르게 진행되는 저의 게임 방송 구독해주세요. 다른 맵은 아니겠지? 아니, 맞네. 제가 지은 맵이네요. 야, 나가란 말이야. 오케이. 다음에 나름대로 탈맵. 아, 이거 뭐냐고, 대사 이거. 인공이도 많이 당하는. 니가 보였어였군. 호이야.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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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오케이. 아, 징징이 목소리 들리는데? 아니! 아, 다 왔는데. 아니! 대각선으리가 있다니. 방송의 재미를 위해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대사가 안 보여서 제가 읽을 테니까, 앞으로는 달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악플은 싫어요. 좋아요는 좋아요. 댓글도 좋아요. 자, 시청자분들의 양해를 구해 영훈이가 쓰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양심껏 여기는 점프해주고. 이렇게 여기까지 왔고.
저는 다카, 날카, 이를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아니, 내 부하들을 왜 죽어, 이씨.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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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어, 꽈사. 오, 나 경험치 얻어졌어. 나이스. 시끄러, 자식들아. 어, 시체들. 많이 잡으면 이래다. 저 폰이 이상한 게 아닙니다. 너네 밖에 안 남았냐? 그 말인가? 너, 꼬라봐? 어디냐? 응? 오늘만 너희들을 도와준 거다. 누구냐고? 누구? 히로빈. 난 히로빈이다. 아, 정무쇼. 오늘만 너희들을 도와준 것이다. 무섭다네. 아니! 이럴 수가.